준비 운동 준비! 자, 시작. 하나,
북을 칠 때도 중간중간 관절을 풀어주는 정희 씨. 특히 오래 서 있을 때는 이렇게 관절을 늘려주는 동작을 꼭 해준답니다.
넷, 다섯, 일곱, 하나, 둘, 셋.
여섯, 일곱, 여덟, 둘,
이야, 튼튼해진 무릎 덕일까요?
다섯, 여섯,
한 다리로도 제법 중심을 잘 잡으시네요.
하나.
사실 오 년 전만 해도 시도조차 못했을 동작이라고요.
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제가 무릎이 많이 아팠었어요. 이, 이 관절염, 내가 언니들 얘기했지? 퇴행성 관절염 일기였다고. 나는 이 관절이 음. 이 시큰거린다는 거를 처음으로 알았어.
음.
진짜 이 무릎이 조금만 걸어 이렇게 내려갈 때 내려가면 막 시큰시큰하고 어머 눈물이 핑 돌 때가 있더라고.
나도 옛날 같지 않게 아니 집에서 조금 이렇게 막 이렇게 엎드려서 걸레질하고 또 행주 같은 거 이렇게 짜고 뭐 그리고 대청소 조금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 몸이 굉장히 막 여기저기 막 쑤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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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.